네, 어, 클리퍼스의 상승세에 이비, 이비카 주바치 이 선수의 활약이 또 굉장했습니다. 그냥 단순 수치적으로 보면 이십삼, 이십사 시즌하고 이십사, 이십오 시즌을 보면 득점 같은 경우에 오 점이 올랐고요. 리바운드 같은 경우에 삼 점 오 개 정도, 그리고 더블 더블 횟수는 거의 뭐 두 배 이상 이렇게 하게 되었죠. 그러니까 이 선수가 이제 한 번씩 좋은 모습 보여줬었는데 어, 올 시즌 조금 농구에 눈을 뜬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아마 Most Improved Player, 그러니까 가장 향상이 많이 된 선수냐, 뭐, 뭐 이 선수가 그걸 받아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. 그리고 Defensive Player of the Year냐, 뭐 올해 수비상, 어, 아마 뭐 그런 것도 받을 만한 선수다라는 거죠. 이비카 주바치는 처음에 이제 this 시, 어, 이번 시즌에서 어, 음, 어떤 임무가 있죠. 임무가 있는데 그 임무를 어, 더 많이 이제 성취를 한 성적이나 뭐 존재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성취를 많이 했고, 그리고 현재 가장 큰 이제 질문은 뭐냐 하면, 음, 이 이비카 주바치가 엘에이 클리퍼스가 처음으로 NBA 우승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냐. 그 주바치 같은 경우는 리그의 가장 뭐 어, 올 시즌에 리그 최고의 어떤 big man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그 부분이 뭐냐면 on-court average, 그러니까 경기에서 뛸 때의 average랑 그리고 metric, 그러니까 팀의, 그러니까 이제 이 선수가 경기에 뛸 때 팀이 이제 성공적으로 뭐 이기, 이기는 좋은 경기를 했죠. 거기에 이, 있는 게 뭐냐면 이 선수의 뭐 실제 이제 경기에 뛸 때의 평균 어떤 수치들, 그런 것들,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어, 수치들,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고요. 그리고 클리퍼스 같은 경우는 어, 올 시즌 엔비에이에서 이제 세 번째로 좋은 수비 rating을 가, 보여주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수비 팀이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주박 주바치가 이제 경기에서 뛸 때 백 possession당 육 점 칠 점을 적게 줬다. 그러니까 이 선수가 들어오면 수비가 갑자기 확 향상이 된다. 이런 의미로 보면 되고요. 그리고 클리퍼스 같은 경우는 이 리그에서 두 번째로 좋은 half-court defense, 그러니까 속공이 아닌 그 수비 있잖아요. 그런 것들에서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. 그래서 백 possession당 구십사 점 육 점 정도만 허용을 했다는 거죠. 그리고 이 주바치 선수가 얘기한 거는 이제 자기가 이제 드래프트 되기 전에 모든 스카우트들하고 draft analysis, 그러니까 드래프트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를 어, 이 주바치가 수비를 못한다. 어, 어, 그렇게 어떤 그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했고요. 어, 이 주바치가 어, rim protect도 못한다. 그러니까 수, 수직 수비도 별로 안 좋고, 그리고 pick and roll 수비도 잘 못하고, 그리고 이제 전, 전반적으로 수비가 안 좋은 그런 선수다라는 평가를 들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주바치 선수는 이제 그 NBA 경력 시작하면서 바로 자신의 어떤 그 목표가 어 그 그런 수비 부분, 어, rim protect랑 pick and roll defend 그런 것, 디펜 수비수 그런 선수 그런 면에서 어떻게 이제 자기 더 나아지기 위해서 뭐, 어, 음, 자기 어떤 그 NBA 경력을 시작했다고 보면 되고, 그래서 이제 사람들에게 너네들이 틀렸어, 나는 좋은 수비수가 될 수 있어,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를 원했다고 하고요. 그리고 뭐 어, 공격 수비 이런 쪽에서 다 어, 뛸 수 있는 걸 보여주기를 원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올 시즌 좀 더 큰 롤을 부여받았어요. 예, 주, 주, 주바치가. 그리고 assistant head coach인 제프 밴건디, 예전에 뭐 뉴욕 닉스의 감독이었던 이 어, assistant head coach가 디펜스를 잘 이끌어 가지고, 그리고 주바치와 그 클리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올 시즌 이제 수비 부분에서 굉장히 잘 어, 발달을 했다, 발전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어, 작년에 이제 자, 지난, 지난 시즌에 클리퍼스가 그 수비 리바운드에서 이십삼 위를 기록했지만 어, 올 시즌은 이 위를 기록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십삼 위에서 이 위가 된 거죠. 에, 그리고 주바치 본인은 그 어떤 토탈 전체 리바운드와 그리고 어, 경합 리바운드 상에서 엔비에이의 어떤 그 수위를 일 위를 달리는 이 리바운드 왕이라는 거죠. 쉽게 얘기하면. 어, 그리고 이 주바치가 얘기한 건 자신이 이제 어, 수비 리바운드에서 굉장히 좋아졌다. 작년에 이제 어, 디, 그 클리퍼스는 이제 그 리바운드 그 중에서 가장 이제 못하는 팀 중 한 팀이었고, 올 시즌은 아마 수비 리바운드에서 뭐 일 위 혹은 이 위 정도 달린다고 생각한다는 거고요. 어, 그리고 뭐 조금 조그만 것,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이 다 모여가지고, 어, 결국은 그런 차이를 만들어낸다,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이비, 이비카 주바치는 이 모든 리그의 모든 사람으로부터 이제 존, 존경을 얻고 있고요. 그래서, 어, 이 아홉 번째 시즌임에도, 어, 굉장한 어떤 점프를 보여줄 수 있는 커리어상의, 어, 어, 점프를 만들어줄 수 있고 경기에서 차이점을 만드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. 예, 이말 경력이 짧지가 않은데 아홉 번째 시즌에서 이렇게 갑자기 스텝이 확 떠오르는 이런 선수도 보기가 좀 어려운데 주바치 선수가 그 어려운 걸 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어, 클리퍼스 같은 경우는 일단 포스트 시즌 진출을 했죠. 포스트 시즌 진출을 해서 이 팀이 도대체, 어, 어느 정도의, 어, 위치로까지 올라갈지 그 부분이 궁-, 궁금합니다. 분명 지금 전력은 좋습니다. 뭐 제임스 썩어도, 어, 썩어도가 아니라 거의 전성기 폼으로 돌아온 제임스 하든하고 그리고 카와이 레너드 이 두 선수, 이 두 선수만 해도 무섭고, 노먼 파월도 뭐 지금, 어, 포스트 시즌에서 어떤 모습 보여줄지 되게 궁금한 상태이고요. 그리고 뭐 복단 보그다노비치 이런 선수도 벤치에서 어떻게 해줄지, 그리고 특히나 이비카 주바치 선수가 골밑에서의 존재감이 도대체 어떨지 그런 부분을 지켜보는 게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